자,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우리 식사 돕기 시험 문제가 약 한 여섯, 일곱 문제 정도 나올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연하곤란이 있는 대상자가 구강으로 음식물을 섭취할 때 주의해서 관찰해야 하는 증상은 그리고 청색증과 사례, 구토이고요. 식탁의 높이, 그래서 식탁의 윗부분이 대상자의 배꼽 높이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고, 편마비 대상자가 신맛이 강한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 이유는 침 분비가 많아져 사례가 될 수 있으므로 어, 드시면 안 되고요. 식사 전에 대상자의 입안을 헹궈주는 이유는 사례 방지, 그 다음에 식욕 촉진, 그리고 대상자의 식욕을 증진시키는 방법으로는 식사 전에 입안을 헹구도록 해드리는 것이 식욕을 높이는 데 좋은 방법입니다. 경관 영양 돕기. 비관 영양은 부드러운 관을 코에서 위까지 삽입하여 영양식을 제공하는 방식이고요. 비관 영양액이 주입되고 있는 대상자에게 오심, 구토, 청색증이 나타날 경우 비관을 잠근 후 간호사에게 알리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너무 진한 농도의 영양을 주입하거나 너무 빠르게 주입하면 설사나 탈수를 유발시킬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약 돕기. 금식인 경우에도 혈압약 등 매일 투약하는 약물은 반드시 드시게 하고요. 물약 뚜껑을 열어 뚜껑의 위가 바닥으로 가도록 놓으시고, 안약을 투여할 때는 하부 결막낭 바깥쪽에서 삼분의 일 지점이고요. 안연고를 투여할 때는 하부 결막낭 안쪽에서 바깥쪽에 이 센티미터 지점입니다. 그리고 임의로 약을 갈거나 쪼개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가루약을 드실 때는 약간의 물에 녹인 후 숟가락을 사용하여 투약하시고, 바늘을 제거해서 주사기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약을 드실 때에는 약 뚜껑에 따르고 다시 손으로 옮기셔야 되고요. 손으로 만진 약은 절대 다시 약병에 넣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물약의 용량이 적을 때에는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를 이용하여 복용하시게 하고요. 귀약은 따뜻하게 하거나 온수에 담궈서 투약하시는 게 좋고, 약물이 귀 안쪽으로 잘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귀바퀴를 후상방으로 잡아 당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액을 맞으실 때에는 수액병의 위치가 항상 심장보다 높게 유지하고, 그리고 바늘을 제거한 후에는 절대 비비지 말고 알코올 솜으로 지그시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을 보관할 때에는 알약은 건조한 곳, 가루약은 물기 없는 숟가락을 사용하시고 시럽제, 물약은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시고 안약이나 귀약은, 귀약은 상온의 그늘진 곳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변기 사용 돕기는 배설이 어려울 때에는 미지근한 물을 항문이나 요도에 끼얹어서 변의를 느낄 수 있도록 자극해 주시는 게 좋고요. 편마비 환자의 경우에는 이동변기를 건강한 쪽 삼십 도 내지 사십오 도 각도로 놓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기저귀 사용 돕기는 장시간 젖은 기저귀를 착용할 경우에 피부 발적, 상처, 통증이 발생할 수. 유치 도뇨관의 소변주머니 관리는 소변주머니가 너무 높이 있으면 역류성 감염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또 유치 도뇨관이 막히거나 꼬여서 소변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방광에 소변이 차서 아랫배가 불편하게 되고요. 연결관이 꺾여 있거나 눌렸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구강청결 돕기. 칫솔질은 잇몸에서부터 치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듯이 닦고, 치실은 칫솔질 후에 사용하고, 칫솔은 사십오 도 각도로 치아에 대고 닦아주고요. 의치는 세정제나 물에 보관하는데 물에 담가서 보관하는 이유는 의치의 변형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전에 의치를 빼서 보관하는 이유는 잇몸 압박 자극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고요. 위쪽 의치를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아래쪽 의치를 빼는 게 순서입니다. 두발 청결 돕기. 통목욕을 할 때에는 귀마개 솜으로 귀를 막고요. 손톱이 아닌 손가락으로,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를 해주셔야 되고, 실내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가 적당하고 물 온도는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가 적당합니다. 침대에서는 창문을 닫고 뒷머리는 목을 좌우로 돌리면서 헹구고 머리카락이 엉켰을 때에는 물을 적신 후 손질하시면 됩니다. 손발 청결 돕기. 손톱은 둥근 모양으로 자르고 발톱은 일자로 자른다. 회음부 청결 돕기. 여성의 방광염, 요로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회음부를 청결히 하면 되고요. 닦는 순서는 요도에서 질, 질에서 항문, 그래서 위에서 아래, 앞에서 뒤로 닦아야 합니다.
세수돕기, 눈곱이 없는 쪽 눈에서 먼저 닦는다. 통목욕, 건강한 쪽 발을 먼저 욕조 안으로 넣고 씻기는 순서는 발, 다리, 팔, 몸통, 회음부 순으로 닦고 말초부터 중심으로 닦아준다. 침상목욕은 얼굴 닦는 순서는 눈에서 코로, 코에서 뺨, 뺨에서 입, 입에서 이마, 이마에서 귀, 그리고 목 순으로 닦아드리고요. 양쪽 상지는 손끝에서 겨드랑이 쪽으로 닦아드리면 됩니다. 유방은 원을 그리듯이 닦아드리고 양쪽 하지는 발끝에서 허벅지 쪽, 복부는 장운동 촉진을 위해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닦으시면 됩니다. 옷 갈아입히기는 입히기는 마비된 쪽에서 머리 그리고 건강한 쪽, 벗기기는 건강한 쪽에서 머리 마비된 쪽입니다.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니까 입히기 하나만 외우시면 벗기기는 반대로 하시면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탄력 스타킹을 신는 이유는 혈액순환을 도와 부종을 줄이기 위함이고요. 수술 후 부종, 임파부종, 혈전증, 정맥류 예방에 좋습니다. 탄력 스타킹을 사용해서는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피부 화농성 염증, 동맥순환 장애, 접촉성 피부염이 있으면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수면 시에도 착용하면 좋습니다. 무릎 아래에 대형 쿠션을 받쳐 다리를 올려놓으면 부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